다음은 님과 함께 곡으로 이 핸드드럼을 연주해 볼 텐데요. 처음에 말씀드렸던 과일 리듬을 섞어서 하시는 겁니다. 자, 어르신 다섯 번 한번 쳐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다섯 번을 우리가 배운 리듬을 활용해서 가볼게요. 과일 리듬 다섯 번을 사과, 토마토 다섯 번 가볼게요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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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그래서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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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님과 함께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치지 않습니다. 저 푸른 초원 위에 사과, 토마토,
그림 같은 집을 짓고
사과, 토마토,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. 봄이면 씨앗 뿌려 사과, 토마토,
여름이면 꽃이 피네.
사과, 토마토,
가을이면 풍년되어
사과, 토마토,
겨울이면 행복하네.
사과, 토마토, 사과, 사과, 높은 빌딩 으시대지만 사과 대멋이지만 반딧불 결과집도 님과. 자, 이제 태 부분 쳐주세요. 나는 좋아, 나는 좋아, 님과 함께면 함께 같이 산다면. 저 푸른, 저 푸른 사과, 토마토,
그림 같은 집을 짓고
사과, 토마토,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.
사랑하는
자, 반주에서는 귤 동작. 이런 식으로 사과, 토마토와 태 부분, 그리고 사과, 사과, 이 세 가지 동작을 가지고 님과 함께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